말 안 해? 말 안 해?
할 거야.
안에 더 들어있어.
편지.
제가 찍는 분은 초코미키스.
응, 편지.
아이고. 편지.
중국 짝퉁 거임?
이거 포켓몬 카드, 이거 카드 확인 다 들어있나? <laughs> 너무 순수하.
으흐, 이건 뭘까요? 점점.
<laughs>
임명근 싫어.
그냥 내가 줬지.
이건 뭐야? 포켓몬스터.
재하나?
오, 케이스까지 주네.
이 케이스 안 적었다.
<laughs>
확인부터 합시다. 아이템까지 줬다는 홀로카드. <laughs> 왜 너 필요 없냐? 게임 방법이잖아. 100%다. 야, 아니야. 얘 좋은 점 있어. 특성이 있어. 그치?
지바냥이구먼.
자, 저는 초코미키입니다. 유튜브.
요게 제 카드구먼.
이 홀로카드까지 줬다는.
누나, 나 뭐 좀 사올게. 지바냥, 배드냥.
못해. 5점까지 줬어. <laughs> 미안하오. 됐지? 온물 쓰레기가 아주.
끝.
케이스까지.